부유함이라 딱 내 스타일.
이렇게라도 일단 해야겠다.
개 못해.
영웅은 배고프긴 마련이지.
맞는다.
조심해! 물러서실까?
아, 노력은 인정해주지. 인정.
이렇게, 그렇게, 어? 내 11을 보면서 인정하고 싶었냐? 야, 이게 뭐야?
졌어, 이 판. 이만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진짜 졌어. 어떻게?
응. 으!
아이, 개 못해.
뒤져졌다.
내가 올려다보는 건 하늘뿐이야. 노력은 인정해주지.
아, 인정. 아, 쓰발놈들.
응. 아, 진짜 개 못해.
나에게 중요한 가치는
아니, 그거 못 피하냐?
충성심도 결국은
이제 왜 굳이 필요 없이 맞아줘? 어? 그냥 스킬 쓰지 마, 스킬 쓰지 마.
알았어.
평타로만 피수급해.
아,
야. <clears throat> 아, 이거 너무 아닌데.
돈은 내가 알아서.
지금이야.
대의를 위해 싸울 목숨은 안 걸겠지.
애쉬가 먹으면 내가 풀 먹는다.
아니.
야.
아이, 그런 거 처맞고 있어. 아이.
<laughs> 죽음으로 직결될 뻔했거든.
야, 팅부에도 다 흡혈 적용되냐?
그거 니가 특성을 그거 했으면 그 빨간 특성 중에 그 이빨 모양.
뭐. 어, 했어.
응, 그럼 돼.
어.
걷다가 죽무 가면 개꿀이야.
아.
아니.
이미 죽어있는데
노력은 인정해주지.
저 녀석이 애들 꿀밤 때리러 간다. 얍, 얍.
어? <laughs> 아이, 아이.
개 잘했구만. 포뇨? 쟤 좀 어디서 본 닉인데 저거.
야, 얘 선 그거지. 쿨감 그거. 그, 그 정수.
정수 이 자식아.
전력은 잠시 물러서실까?
아니 인정.
아이, 노력은 인정해주지. 뭐야, 니 시드 선물했냐?
아니 1렙인데?
1렙이야? 왜 이렇게 많아?
응.
돈만 받으면 그만인가.
아, 씨.
그거 쉴드랑은 가슴 사이즈에 비례해.
뭐라고? 용재 그럼 시드 받으면 풀피 되냐?
삽 과다 치유되거든.
어. <laughs> 과다치유?
어. 오, 오, 답이 나왔어. 모르고 잠 못 자는 거 아니야?
그러게.
물러서실까?
이게 인정해.
아이,
야, 또 박학 나왔다.
얼마까지 해보셔?
아이, 대맛이야.
졌다가 Q를 했어야지.
야, 뭐야, 뭐야, 몰라, 몰라.
어, 뭐야, 뭐야. 쟤 왜 화났어? 누가 저렇게 화나게 만들었는가?
미쳤어.
<laughs>
아이.
야, 쥐. 너 언제 죽었어?
어? 아, 정수 뽑고 할까?
돈만 받으면 그만인가.
포션 팔래.
아이,
아, 별로 안 오르는구나.
아, 애쉬 쐐기검 근데 뭐냐, 저 새끼 진짜. 저거 뭐.
투포라도 갈려는 건가? 내셔 갈라는 건가?
AP 아니잖아, 쟤.
아직 모르지? 템
충성심도 결국
야, 그리고 내셔라고 해도 보통 저거부터 가진 않잖아.
보지 않고선 모르지?
그걸 가지.
궁쿨감 하려고 그거 한 것 같은데. APAC. APC 궁 개센 건 모르냐?
가격표가 붙어.
알거든.
모르는 거 다 아는 거든. 트위치 정수 같네. 저런.
무딘
지금이야?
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차고
아, 어디가? <laughs> 내가 쉴드 한 틱 줘가지고 산 거 알아 몰라.
아야,
영웅은 배고프지.
에이, 이거나 먹어.
슉, 슉.
사막을 되돌리지.
몰랐어, 이 새끼야.
노력은 인정해주지.
<laughs> 대사가 랜덤하게 나오는데 잘하냐?
고유합니다. 딱 내 스타일이네.
그거 알아? 나한텐 인정해주지 떴거든.
아, 진짜?
어허.
대단하네.
내가 올려다보는 건 하늘뿐.
아, 설마 들어가겠어.
음. 아직 한 발 남았다?
아니, 이 새끼가.
인도할 거예요. 돈은 내가 알아서 벌어.
트위치 어딨냐?
야,
<laughs> 오, 콤보 오신다.
야, 안 돼. 어이, 새끼. 아니, 베인한테 왜 쉴드를 주고 있어?
자식 말이야.
아,
나한테 줬구만. 똥 늙어.
야.
탈진 한 번 더 받아, 이 새끼야. 이 다음 템 뭐 가냐?
시기.
유령무예 가냐?
얼마 있어?
2,700원.
유령무예.
당연한 소리.
아, 진짜 이거 특성 너무 화나는데?
아, 야, 야, 저 새끼 진짜 내셔가는데? 미친놈인가?
그래, 내셔 갈 것 같다니까. <clears throat> 공중의 모자 찍었네, 보니까.
아, 야, 존나 아파.
근데 리안들이 가르는 것 같은데 쟤 분명히 지금 살아나자마자 궁 쓴다? <laughs> 진짜 나 <laughs> 썼어.
야, 아이, 아무도 못 맞았어.
누구냐? 와, 궁 썼네?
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차곡차곡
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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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앞으로 나와 있어?
아이, 봉순이 개못해.
남이 근처에만 있어. 쟤 또 궁 쓰는데 나르고 가네.
아이, 저 새끼 맞추질 못해.
다음부터 못 맞추면 물음표 간다. 여기자.
야!
오, <laughs> 모르가나.
골치 아픈 얼마나 보시나?
아, 이 새끼.
<laughs> 여긴가? 혹시 여기?
아, 이 새끼.
<laughs> 녀석의 무빙을 읽었구만.
쭉 빼.
<laughs> 정화 썼네.
야, 야. 아,
야, 인마. <laughs> 뭐야, 미카엘 받았네?
야, 이 새끼야. <laughs> 뭘 그렇게 맞고, 어, 이거 뭐야, 이거. 어? 죽어, 죽어서 뭘 남기는 거야, 대체.
삭제.
아,
야, 죽어서 뭐 남긴 거야, 방금.
너무 세. 야, 얘 다음 템 뭐 하냐? 200 하냐? 내가 봤을 땐
얼마 있어?
3,200원.
아, 진짜?
어.
인피, 일단 BF 간 다음에 헤르메스 신발 신고, 총포 팔고, 그거 하위템. 무빙 보소.
대의를 위해 싸울 수 물러서시다. 골치 아픈 얼마까지 하지? 돈만
오.
야!
법은 때에 따라
야, 쟤 궁 썼지? 지금 궁 쓴 거지, 저거?
응, 응, 쓴 거야.
영웅은
야, 뭐해. 졌다.
졌다, 이거. 이길 수가 없다.
부유함이라 딱 내 스타일.
속박 한 번만 잘 맞춰봐.
내가 올려다보는
쟤 베인 정화 쓴다, 이제. 연막! 내가 살려준 거 알볼. 베인 혹시 플 썼냐?
쟤? 아니, 안 썼어.
응, 너 플 써서 때린 거 같은데.
아니야, 내가 쓴 거야.
그래. 평 W 하고 있지?
당연한 소리.
금방 죽는다, 나. 저거까지 잡으면 이득인데.
아. 야, 트위치 궁쿨 몇 초냐, 저 새끼? 존나 많이 쓰네?
쟤 마법 그 궁극의 모자랑 정수약 탈자했네. 1분 되겠다, 저거.
아, 저 새끼 정수학 타자야? <laughs> 씨발.
응.
야, 나 이담템 뭐 할까? 방템 하나 올려야 될 것 같은데.
응? 방템?
어. 그거 할까? 그 스테락 갈까?
얼마 있어? 얼마 있어?
나 1,800원.
세랑 이제 발동 안 돼. 그, 죽음의 무도 사, 죽음의 무도.
내가 올려다보는 건 하늘뿐이야. 사막을 길들이지.
아, 큰일 났다. 트위치, 트위치. 베인 잘랐고. 내 쉴드 한번 받아. 받으라니까? 왜 안 받지? 하나는 깨야 돼. 때려. 그냥 패. 패버려. 잘 가.
아이 씹새끼. 아, 야, 나 트위치 때문에 트위치 때문에 뺀 거야, 나.
풀은 왜 썼어? 여기다. 어?
어? 뭐야? 어? 진짜로? 진심으로?
뭐, 애씨.
야, 좆됐다.
왜?
나 정수, 아, 나 그 뭐야?
중무가라니까? 왜 그거 왔니?
그러니까 중무 하이템 BF인 줄 알았어.
그럼, 야, 그거 먼저 가지 말고, 쿨감 40, 어, 그래.
얼마까지 알아보셨나? 법은 때에 따라 바뀌죠.
나이스. 너 내 쉴드 계속 보고 있어야 돼. <laughs> 야, 석타? 트위치. 야, penta. Shield, shield, shield 받아.
아, 끝났구만.
에이! <laughs> 용재 기분 너무 좋죠?
그냥 게임,
아! 야, 내가 코그모 견제할게. 코그모는 최소한 이쪽으로 나오지 않아. 그러면 이쪽으로 나오겠지? 그럼 여기서 속박을 해주면? 못 온다.
아니,
계산적이지 않냐?
아니.